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존감이라고 하는 키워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존감. 이십 세기 심리학이 만들어낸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죠. 그 말은 뭐냐면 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이 키워드에는 분명히 상업적인 때가 묻어 있습니다. 자존감이라고 하는 이 단어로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많아요. 특히 남녀 관계에 있어서 자존감이 하는 역할에 대한 뭐 이러한 저러한 이야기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보면은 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이 무조건 높다고 해서, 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물론 너무 낮아도 문제가 되긴 하지요. 하지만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하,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는 자존감이라고 하는 어떤 그러한 이 키워드에 묻어있는 상업적인 요소, 그 부분을 조금 유의해서 한번 우리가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단어, 음, 현대 심리학 그리고 특히 자기개발 요 책에서 빠지지 않는 그 단골, 단골 손님이에요. 뭐 높은 자존감은 인생을 바꾸고 또 뭐 연애도 더 재미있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처럼 포장되곤 합니다. 하지만 이 자존감에 관한 여러 가지 뭐 부정적인 글들도 많이 있습니다. 관련된 학계에서 나오는 좋은 글들이 아주 많아요. 저도 그런 부분을 몇 개 읽고, 어, 제 개인적인 감상평을 한번 이 영상에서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자존감이라고 하는 개념이 남녀 관계에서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가 적지 않다라는 것이겠죠. 일단 우리는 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얼마나 나 자신을 사랑하는가, 요걸로 단순하게 정의하곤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죠. 어떻게 사랑하는가? 응? 바로 그것입니다. 자존감이 지나치게 강조되면 두 가지 부작용이 생겨요. 첫 번째, 자기 중심적인 태도를 가지게 됩니다. 내 감정이 가장 중요하다. 이러한 태도. 어, 아마 뜨끔하실 거예요. 어, 혹시 내 얘기하고 있는 건가? 난가? 아, <laughs> 남녀 관계에서 공감과 배려를 계속해서 희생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존감은 좀 있어. 근데 이 자존감의 어떤 기본적인 뿌리가 상당히 취약한 거예요. 어, 외부의 인정에 의해서 자존감을 유지한 어떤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과도하게 꾸민다라든가 아니면 특히 뭐 약간 좀 나르시시스트 같은 경우 상대방이 듣기 좋은 말 있지 않습니까? 오케이? 어, 그런 말은 막 떠들어대면서 나라는 사람의 가치를 인정받고자 하는 그러한 불쌍한 영혼들도 아주 많죠. 하지만 이렇게 외부의 인정에 의해서 자존감을 유지하고자 하는 사람들은요, 약간의 비판에도 정말 쉽게 흔들립니다. 니까짓 게 뭔데? 네가 나에 대해서 뭘 안다고 씨부려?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니, 우리가 살다 보면 뭐 듣기 싫은 말도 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음, 특히 연애 초기 아주 상대방의 작은 행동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답장을 늦게 한다던가 아니면 데이트 코스, 데이트 스케줄을 정하지 뭐, 마, 뭐 알아서 만들지 않았다. 이런 것에 대해서 되게 과민 반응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이것은 나의 자존감이 상대방이 나를 얼마나 존중하는지 이러한 그 외부 요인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이 말 들으니까 대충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죠? 아마 여러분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외부 인정에 의해서 우쭈쭈쭈쭈쭈쭈 된 이러한 자존감. 특히 어렸을 때 그 양육 환경에서 엄마 아빠가 어이구 공주님, 어이구 왕자님, 미남 미녀님, 음? 자기 뭐 애기 면상 빠은 건 생각 안 하고 어이구 우리 이쁜이, 어이구 우리 공주님, 우리 왕자님, 우쭈쭈 우쭈쭈 이런 식으로 뭐 정확한 예는 아닐 수도 있는데 아무튼 외부 요인에 의해서 자신의 자존감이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들 아주 아주 예민해요. 여기서 잠깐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은요, 자존감이 너무 높은 사람이나 너무 낮은 사람 모두 연애 만족도가 상당히 낮다고 합니다. 자존감이 너무 높아, 뿜뿜이야. 그러면 어떠한 생각이 머릿속에 있냐면은요, 나는 이러한 연애에서 특별한 대우를 받아야 돼. 이러한 태도가 자기도 모르게 스물스물 기어 올라오는 거예요. 당연히 뭐 많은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나만 소중합니까? 상대방도 누군가의 아주 그 귀중한 아들, 딸인데 그렇잖아요. 또 반대로 자존감이 너무 낮다 그러면 내가 상대방을 실망시킬까 봐 그냥 전전긍긍하는 겁니다. 늘 불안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관계를 관계에서 너무 상대방에게 의존하게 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건강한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나 자신을 소중히 여김과 동시에 상대방도 그만큼 소중히 여길 줄 아는 것. 이게 바로 건강한 자존감입니다. 여자 A, 남자 B가 있습니다. 연애 초기에는 환상의 조합이었어요. 진짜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최고의 궁합을 자랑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남자 B가 여자 A에게 어, 요즘 너무 바빠서 뭐 이번 주말은 조금 친구들과 보내고 싶어. 아니, 바쁜데 친구들과 보내고 싶다. 아무튼 간에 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때 여자 A는 어, 큰 충격을 받습니다.
이 여자 A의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이 갑자기 팍 떠오르는 거예요. 내가 부족한 게 좀 있나? 아, 내가 지금 우선순위에서 밀려나 버린 거야? 여기서 여자 A의 이러한 반응, 사실 자존감이 불안정한 상태를 반영하는 전형적인 예입니다. 자신을 충분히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요, 이, 아, 그 상대방도 개인, 자기 개인만의 시간이 필요하겠구나라면서 이러한 어떠한 그 남자 B의 반응을, B의 응답을 아주 냉정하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한편 남성 C는 자신을 지나치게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늘 자신이 옳다고 믿어요, 이 새끼는. 그래서 연애에서도요, 상대방이 자신의 방식을 따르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상대방의 어떠한 그 비판이나 요청, 이 귀를 닫아버려요. 결국 남자 C 이 자식은 넌 왜 이렇게 이기적이야 라는 말을 듣고 관계를 뭐 쪽내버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곡된 자존감은 어떻게 생길까요? 첫 번째로 제가 앞서 살짝 이야기한 거, 어린 시절 과도한 칭찬입니다. 넌 최고야. 넌 완벽해. 공주님, 왕자님, 우쭈쭈 우쭈쭈. 이런 말이 너무 과도하다 보면은 아이의 자존감을 훨씬 취약하게 만듭니다. 이 취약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자존감을 깎는다라는 것이 아니고요. 제가 영상 그 초반에 얘기했죠. 그 사람의 자존감의 뿌리가 약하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꾸 부모의 어떤 그런 응답에 어 좋았어. 음, 난 이런 사람이야. 그런 말을 안 듣는다. 그러면 어 나는 뭐지? 옛날엔 그랬는데 지금 나는 뭐지? 아, 옛날만큼 왕자님 공주님이 아니구나. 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두 번째, 에스엔에스 비교 문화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이 옌병을 에스엔에스. 그냥 딱 열었다 하면은 다른 사람들의 하이라이트. 어, 명, 물, 우리가 인생에는 명과 암이 있습니다. 밝은 면이 있고 어두운 면이 있는데 에스엔에스는 항상 밝은 면을 강조하죠. 음? 그러면서 난 이런 사람이야. 너희들 보자. 어우, 뭐 개뿔 아무것도 없네. 그래, 니들은 그러고 살아라. 난 이렇게 잘 나갈게. 음. 불쌍합니다. 불쌍해. 얼마나 내세울 게 없으면 사진 몇 장 찍기 위해서 그 생 고생을 하고 고생을 하고 그 엄청난 돈을 쓰고. 안 그래요, 여러분들? 불쌍한 영혼들이에요. 응. 상황이 이러하다 보니 남들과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자신의 가치를 판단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세 번째, 성공과 실패를 너무 과장되게 해석하는 겁니다. 한 번의 성공으로 인해서 아주 그냥 자신의 자존감이 너무나 과도하게 상승을 하는 것이고, 또 뭐 약간 그 약한 실패인데 이 실패 때문에 자존감이 그냥 뭐 폭삭 주저앉는 거죠. 연애에서도 비슷합니다. 딱 데이트를 했는데 어, 잘 됐어. 아, 난 연애 천재야. 난 연애의 신이야. 난 이 세상의 모든 남자와 여자를 다 꼬실 수 있어. 이러한 착각이 머릿속에 확 지나가는 겁니다. 반면에 데이트를 했는데 쫄딱 망했어. 아, 나는 왜 이렇지? 난 왜 이렇게 연애가 안 되는 걸까? 이러한 절망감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건강한 자존감을 갖기 위해서 실수와 실패를 그냥 받아들여야 합니다. 내가 틀릴 수도 내가 잘못될 수도 있다는 것을 그냥 뭐 이해하면 돼요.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약점을 솔직히 인정하는 사람들은 연애에서도, 연애에서 훨씬 더 높은 만족도를 어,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존감이 너무 높거나 낮으면 상대방의 입장을 보질 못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음, 나 자신에게 솔직한가입니다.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남이 아닌 나 자신에게서 나와야 되는 것이죠. 자존감의 함정에 빠진 사람들은 보면은 이 연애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하냐면은요, 누가 더 많은 사랑을 받고 누가 더 많은 힘을 가지는가, 이러한 권력 싸움으로 그 관계를 변질시켜 버립니다. 하지만 진정한 애정 관계는 권력 싸움이 아니잖아요. 서로를 보완해 가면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자존감은 여러분 잘 들으세요. 높낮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요새 보면은 무조건 자존감이 높은 것에 대해서 너무나 칭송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는데, 여러분 자존감은 그렇게 무슨 뭐 동기부여 영상 하나 본다고 해서 자기개발 서적 하나 본다고 해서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보면은 자존감에 대한 많은 전문가들의 자기들만의 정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미국에 있는 그 대학교 교수님 중에서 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무려 사십 년 이상 연구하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생각하는 자존감의 정의가 저는 제일 맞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살짝 인용해 드리면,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은 나와 가장 가까운 어떠한 사람들과의 인간관계, 거기에서 발생하는 긍정적인 피드백의 총합, 그것이 바로 자존감이다라고 그 교수님은 정의했어요. 음, 자존감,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죠. 남들과 내가 어떠한 피드백을 주고받느냐. 아, 나는 자존감이 높아. 나는 자존감 왕이야. 근데 내 주변에 나랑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의 어떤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피드백이 아니라 부정적인 피드백이 계속해서 발생한다. 여러분, 그 관계를, 그 어떠한 그 커뮤니티, 어떤 그 네트워크를 반드시 손봐야 됩니다. 왜? 방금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사회생활, 사회관계, 인간관계, 긍정적인 피드백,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무엇을 위한? 건강한 자존감 형성을 위한. 오케이? 따라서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자존감은 높낮이의 문제가 아니고 무엇이 문제다? 무엇이 문제다? 아, 균형의 문제입니다. 너무 높은 자존감은 상대방의 필요를 무시하게 만들어버리고요. 너무 낮은 자존감은 상대방에게 너무 과도하게 음, 뭐 의존하게 만들죠. 그러니까 자존감은 자, 자신을 존중하되 상대방의 가치를 인정할 때 진정한 힘을 발휘합니다. 남녀관계에서 자존감, 필요한 만큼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너무 자신을 믿지도 말고요. 또 너무 자신을 의심할 필요도 없어요. 연애는 자존감 전쟁터가 아닙니다. 그렇죠? 어, 서로의 자존감을 키워주는 일종의 소꿉놀이하는 그런 놀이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존감, 음, 제가 영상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상업적인 때가 묻은 자존감, 여러분들 이제부터 버리셔야 됩니다. 뭔지 아시겠죠? 자꾸 그런 식으로 여러분 제 말 들어보세요. 음. 어, 말 듣는다고 해가지고 자존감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오케이?